오늘은 열왕기하 22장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열왕기하 22장에서는 므낫세라고 하는 이름의 왕이 통치하던 시절인데 유다 왕국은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있었습니다. 백성들은 사술과 요술에 빠져 땅을 더럽혔고 이방신을 위한 당과 신상 그리고 아세라 목상들이 심지어 성전 안에도 세워져 있었고 므낫세 왕은 그의 친자녀들까지도 몰록에게 제물을 바치고 있었습니다. 므낫세의 아들 아몬이 왕위를 계승했지만 신하에 의해 그는 2년 만에 암살당합니다. 아몬의 뒤를 이은 왕 요시야는 BC 622년경 불과 8살의 나이로 왕이 됩니다. 그런데 그는 어렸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던 왕이었습니다. 그의 나이 26에 그는 성전을 다시 짓도록 명합니다. 그런데 성전 재건축이 진행되던 어느 날 제사장 hil기야는 돌조각 더미에서 가죽으로 쌓인 무언가를 발견했는데 모세의 법을 기록한 성경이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오랫동안 잊혀지고 있었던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hil기야는 그것을 가슴에 품고 서기관 사반에게 달려가 외칩니다. 8절입니다. 대제사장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서기관은 다시 이 사실을 왕에게 보고하고 왕 앞에서 이 책을 읽습니다. 10절의 말씀입니다. 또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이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의 앞에서 읽음에 왕은 회개의 표시로 자신의 옷을 찢고 회개합니다. 그리고 다시 왕은 이 책의 말씀을 온 백성에게 들려주게 되고 나라 전체의 거대한 부흥과 변화의 물결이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온 나라를 복되게 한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일본의 속국이 된 후의 일이었습니다. 1920년대 초에 일본에서 유학하고 있던 조선 유학생들에게는 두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잃어버린 조국에 대한 사랑이었고 또 하나는 성서에 대한 사랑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민족의 장래가 보이지 않던 어둡고도 암울한 시절을 모일 때마다 나라를 위해 기도하며 별도로 조선 성서 연구회를 조직하여 성서 모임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성서만이, 성경만이, 하나님의 말씀만이 미래 조국의 유일한 희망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1927년 3월 동경 고등사범학교 지리과를 졸업한 김교신은 귀국하여 함흥 영생여자 고등보통학교와 그 다음에는 양정고등학교에서 교편을 잡으면서 그는 성서조선이라는 잡지를 발간하기 시작합니다. 발간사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오늘의 조선에 우리가 줄 최고의 선물은 구약과 신약 성경 한 권뿐이라고 믿는다. 사랑하는 여러분, 계시록 1장 3절의 말씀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먼저는 말씀이 복이라고 하는 말씀과 함께 이 말씀 속에 세 개의 열쇠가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읽고 듣고 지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요시야가 그렇게 합니다. 이 책을 제사장이 읽었고 서기관이 읽었고 왕이 읽었고 그리고 마침내 온 백성이 읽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참으로 들어야 합니다. 여기서 듣는다는 것은 단순한 들음이 아니라 순종의 의도로 귀를 기울이는 것을 말합니다. 왜 요시야가 옷을 찢었습니까? 말씀대로 살지 못한 자신의 모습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왜 오늘 이 땅에 교회가 많아졌고 성경책도 많아졌고 성경의 번역도 성경의 참고서도 무수하게 많아졌는데 이 땅이 변화되지 못하고 있을까요? 한마디로 우리가 이 말씀대로 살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킬 의도가 없이 말씀을 읽고 지킬 의도가 없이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그것은 진정한 의미에서 읽음도 아니고 들음도 아닙니다. 문제는 지킴입니다. 계시록 1장 3절의 강조는 결국 지킴입니다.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 그러므로 지키기 위해 읽으세요. 지키기 위해 들으세요. 그리고 우리가 참으로 이 말씀을 지키기 시작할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은 복된 역사를, 복된 나라를, 그리고 복된 교회를, 그리고 복된 가정을 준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요시야는 하나님 이 말씀을 듣자마자 주 앞에 엎드려 눈물을 흘리며 용서를 구합니다. 열왕기하 22장 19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이때 훌다라고 하는 여선지자를 통해 말씀합니다. 네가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그는 마침내 우상을 제거합니다. 유아를 제물로 바치던 악습을 폐기합니다. 성전을 정결케 합니다. 그리고 부흥은 일어납니다. 나라는 새로워졌고 역사는 새 아침을 맞이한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부흥이 있기를 기도하며 날마다 승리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일교회에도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키는 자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